안녕하세요, 소맥이 여러분. 2021 신입행원 김보현입니다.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 경제 위기 상황을 배경으로 한 영화나 경제 위기 상황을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영화를 통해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세 편의 영화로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찰리는 하루 종일 나사못 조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 반복 작업으로 모든 것을 조여버리는 강박관념에 빠지고 정신이 이상해져서 급기야 정신병원까지 가게 됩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찰리는 일자리가 없어 거리를 방황하다가 시위 군중에 휩싸여 감옥에 끌려갑니다. 영화를 직접 보진 않았더라도 찰리 채플린과 모던 타임즈를 모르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모던 타임즈는 경제 대공황의 깊은 늪에 빠져있던 1936년 만들어져 많은 이들의 공감을 산 영화입니다. 인간성을 잃고 기계의 부속품이 되어버린 대량 생산 체제 하의 노동자들의 모습을 희극적이면서 신랄하게 보여줌과 동시에 경제 대공황의 상황을 평온한 감옥 속 세상과 시위로 떠들썩한 바깥 세상의 대조를 통해 인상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경제 대공황은 1929년 10월 암흑의 목요일 미국 증권시장의 붕괴로 인해 나타나 1939년까지 서구 산업지역에서 광범위하게 지속된 경제적인 재해입니다. 대량 생산과 1차 대전 승리 후 호황이 지속되어 오던 미국에서 과잉 자본의 주식의 거품이 빠지며 기업들은 제품을 팔지 못해 도산하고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어 소비자가 줄어드는 경제의 악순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고 역설했던 세이의 법칙이 무너진 것입니다. 결국 작은 정부를 지향하던 미국 정부는 뉴딜 정책을 실시했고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며 장기 경기 침체와 실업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연일 주식을 내다 팔면서
1997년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 호황기, 곧 엄청난 경제 위기가 닥칠 것을 예견한 한국은행 통화정책팀장은 이 사실을 보고하고 정부는 뒤늦게 비공개 대책팀을 꾸립니다.
제 계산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일주일입니다.
한편 곳곳에서 감지되는 위기의 시그널을 포착하고 국가 부도의 위기에 투자하는 역베팅을 결심한 은행원도 있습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국민들에게 알리셔야 됩니다.
파선에서는 먼저 나가는 놈의 생존 확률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작은 공장의 사장이자 평범한 가장은 대형 백화점과 어음거래 계약을 체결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꿉니다.
이거 일시적인 거야. 나라에서도 그러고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이언은 안 됩니다.
국가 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단 일주일.
정답이 아니에요.
위기 대응 방식을 두고 대책팀 내부에서 강하게 대립하게 됩니다.
인생의 갈림길, 삶이 변하는 순간 지금이라고요.
국가 부도의 날은 한국 영화 최초로 1997년 외환 위기를 배경으로 국가 부도 위기 일주일을 앞두고 서로 다른 선택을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지금. 진짜야?
제 계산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일주일입니다.
그린 영화입니다. 다만 영화의 내용은 역사적 사실을 토대로 인물과 사건을 허구로 재구성한 픽션인데요.
국가 부도의 상황 인식 시기, IMF 구제금융 신청 주체, 미국의 음모론 등
일단 최대한 빨리 국민들에게 알리셔야 됩니다.
파선에서는 먼저 나가는 놈의 생존 확률이 올라가지.
보증과 관련된 논란이 존재하지만 당시의 급박한 상황에 대한 재현은 생생하게 표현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일시적인 거야. 나라에서도 그러고 걱정하지 마.
1990년대 초반 한국은 금융 자유화 정책의 일환으로 금융시장을 개방했습니다. 국내 기업과 종합금융사들은 단기 외채 차입을 통해 투자를 증가시키고 종금사들은 차익을 챙겼죠. 그러던 와중에 1997년 태국에서 금융위기가 발생했고 이를 목격한 외국 투자자들이 다른 아시아 국가들의 상환 능력에 대한 의심으로 한국 기업과 종금사에 대한 만기 연장 없이 자금 회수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결국 유동성 위기로 기업과 금융기관들이 파산하기 시작했는데요. 급작스러운 자본 유출로 인한 환율 상승을 막기 위해 한국은행은 달러를 매각했고 한국은행의 외환보유고가 바닥이 나게 됩니다. 결국 국가 부도 직전으로 몰린 상황에서 한국은 IMF에 자금 지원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외환위기 극복 이후 우리나라는 자유로운 자본이동의 문제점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두 번 다시 같은 위기를 겪지 않게 하기 위해 단기 대외부채 감독과 거시 건전성 정책을 통한 자본 규제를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2005년 헤지펀드 매니저는 미국 주택시장의 서브프라임 대출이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붕괴를 예상하고 이에 베팅합니다. 가족사의 아픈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투자자와 도이치은행의 직원, 젊은 투자자도 서브프라임의 붕괴를 예측하고 투자에 나섭니다. 많은 위기 신호에도 미국 정부와 은행들은 낙관론을 내세우며 부정하지만 결국 서브프라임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미국 경제에 큰 위기가 찾아왔고 이를 예측했던 4명은 빅쇼트로 엄청난 수익을 얻게 됩니다. 영화 빅쇼트는 2008년 미국 금융위기 당시의 상황을 그린 영화입니다. 관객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충분히 쉽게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금융위기를 다룬 사회비판 영화임에도 어둡지 않게 유머러스한 전개로 어렵지 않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 미국은 IT 버블 붕괴, 이라크 전쟁 등으로 경기가 매우 침체된 상태였는데 이에 따라 경기 부양책으로 초저금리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금리 하락으로 미국 부동산 가격은 상승하기 시작했고 금융회사들은 MBS와 CDO라는 투자 상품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MBS를 발행하기 위해 대출 고객층을 서브프라임까지 늘리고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 복잡한 파생상품을 만들면서 각 상품들의 구조를 파악하는 것조차 어려워졌습니다. 결국 미국의 저금리 정책 종료 이후 부동산 시장의 거품이 급속도로 꺼지기 시작했으며 MBS와 CDO를 발행했던 금융회사들은 원금을 상환받지 못해 큰 손실을 입게 되며 파산하게 됩니다. 갑작스런 대형 금융회사의 파산과 동시에 주식시장은 폭락하고 미국 경제에 크게 의존했던 다른 여러 국가의 경제도 침체 국면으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앞선 영화를 통해 살펴본 경제 위기들은 각기 다른 원인과 배경들을 가지고 있지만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도 값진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2021 신입행원 김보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